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. 아, 비가 오고 있어요. 비가. <laughs> 아, 가을비. 그래도 한 일주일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비들 다 맞고 있습니다. 여기. 이렇게 떨어지는 거 빗물 좀 더 받아놔야 되겠어요. 아침에 지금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<laughs> 빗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으네. 여기 분갈이 했던 아이들 쫄로리 이렇게 놨는데 요거 그냥 다 비 맞추고 있어요. 빗방울 소리 너무 좋다. 아, 이제 가을 지나면 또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비 소리 듣기 쉽지 않겠죠? 이제 눈 떨어지는 소리 들리겠죠? 네, 비가 와가지고 이제 밖에 나가지 못하고 여기서 <laughs> 이렇게 있어요. 저기 두꺼비 보세요. 우리 집 지킴이에요. 지킴이. 이렇게 애들 그냥 다 맞추고 있어요. 그 가을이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거의 물을 줘요, 저희는. 그래서 물 자주 줘도 되냐고 하시는데 지금 10월 달까지는 자주 주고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주고, 그 다음에 11월 달서부터는 이제 조금씩 조금 물 조절을 좀 하려고 해요. 그래서 11월부터는 조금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니까, 아이고, 얘 노릿노릿해지네. 똑같은 아이가 아닌데 같이 노니까 똑같이 보이네요. 그리고 12월 달서부터는 진짜 또 물을 확실히 확 줄여야 돼요. 막 추워지니까. 아유, 얘는 꽃된 줄 알았는데 진짜 두 팔 벌려서 <laughs> 자구가 생겨서 여기서 또 분지했어요, 얘는. 얘 연봉. 얘도 이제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분갈이를 못하네. 아, 이놈의 분갈이 진짜 계속 이래 빌리고 저래 빌리고. <laughs> 그리고 참 <clears throat> 여기 있던 홍등이 제가 하나 큰 게 있었는데 이렇게 완전히 찌꺼기가 돼버렸어요. 얘 적심을 해야 돼요. 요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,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너무 길어져서 적심도 해야 되고, 그래서 새뿌리 내려서 지금 다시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홍등 잎장들 이렇게 뗐어요. 요거 잎장 떼실 때 너무 물 많이 준 다음에 떼시면은 얘네가 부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생장점 여기 살게끔 이렇게 해서 살짝 말린 다음에, 오늘 비 온다길래 얼른 얼른 뗐어요. <laughs> 비 맞추고 하면 또 못 뗄 것 같아 가지고, 가을에는 이게 꽃무리들이 잘 나오니까 이렇게 홍등을 또 떼봤어요. 여러분들도 홍등 한번 오늘을 기점으로 있으신 분들은 잎장을 몇 개 떼셔가지고 누가 누가 빨리 나오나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전에 홍등 너무 이쁘게 귀요미들 너무 이쁘게 잘 커가지고 잇꽂이 해가지고 또 이렇게 나눔도 했었는데요. 요것도 한번 해볼까 지금 해요. 요거 얼마나 이쁜 아이들이 나올지 한번 기대해 봐 주세요.
그때 그 홍등이 여기 있어요. 여기 있는데 지금 가을 돼가지고 성장을 멈춘 것 같아. 작년서부터 완전히 <laughs> 멈춤 돼버렸어요. 얘가 왜 그렇게 엄청나게 잘 크더니만 갑자기 멈춰가지고 두 개 남아있는 게 크지를 않아요. 아유, 근데 얘네 너무 이쁘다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, 이게 이렇게 얘네 이것도 보세요. 아, 얘네 여기 이 풍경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? 이거 매달아 놓은 것도 이거 만드는 것도 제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거기에 이제 하늘정원 만들기라고 있어요. 그 인테리어 만들어 놓은 거 그런 것들 어떻게 만드는지 그런 것도 좀 모아놨으니까 그거 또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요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아침 일찍부터 또 아이 학교 설명회 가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아유 바쁘다 바빠요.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짧게 인사드리고 오늘도 비 오는 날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